모든 인기를 기록하고 천구백이십 년대
침대에서 또 떨어졌어요?
이 개월 아니 아니 지금
누가? 방송.
라스베가스
미아리 포켓몬 가수.
하셔야 돼요.
박산쌤 오늘 아침도 못 드셨는데.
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않겠지. 원하는 나도 있나.
문수배.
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
그 다음 같이 같이.
뜨는 달 이월에 뜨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 달.
이거 우 북문으로 들었어. 비지엠 잘못 가면 큰일 난다.
범죄
범죄의 전 범죄의 전쟁.
범죄와 전쟁.
강강수월래라 하면 응당 돌다가 이렇게 일렬로 가잖냐 저쪽으로. 그지? 아니야, 경명이 느려서 안 돼. 저기 박 <laughs> 오른쪽 돌아 돌아 세 바퀴 돌아. 강강수월. <laughs> 저기요, 가운데로 돌아야지. 지금 로고. <laughs> 저기 세 바퀴. 아니 빨리 감기를 해야 돼서 세 바퀴는 돌아야 돼. 자 이제 가. 손 놔. 손을. <laughs> 아니 아니 혼자 가면 어떡해. 가운데 시작. 딴 딴 딴. 타원형 된다. 이거 봐. 가운데 아니라고. 원을 맞춰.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.
자, 박 선생님 준비하시고.
팔이 점점 벌어진다고!
아니야, 벌어져도 돼, 이제. 손 놔. 이제 가. 손 잡고 계속 가. 가. 손 잡고 가. 계속 가. 어딜 가니? 그렇지. 글로 가서 당구장까지 계속 가요. 빨리 가. 좀 빨리 좀 가. 왜 이렇게 느려? 빨리 가. 빨리 좀 가. 빨리 좀 가. 빨리 가. 그 사람이 다 들어가야 돼. 계속 가세요. 계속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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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빨리 입으라고 거기 서 있지 말고. 뭐 그거 뛰고 지금.
와, 새로운 방법으로 긴장감을 없애주시네.
그냥 간단한 거 입어. 저기 가관이다. 가관이야. 진짜 가관이다. 진짜 가관이다. <laughs> 아저씨! 안 되겠다. 신내림 받을 것 같아. 없던 신이 올 것 같아. 어, 시작. 좀 빨리 뛰면 안 돼? <laughs> 조용해. 어우, 시끄러워. 궁시렁궁시렁. <laughs> 자, 원을 이제 잘 만들어야 돼. 원 만드는 거 쉬운 거 아니다. 원 빼는 것이었는데. 그만 가. 아저씨는 썸팍은 천천히 가야지 원을 만들어요. 그렇지. 돌아, 돌아. 계속 돌아. 돌아. 루피타 저 원 뭐니 저 쟤. <laughs> 진짜. 됐어. 스탑. 최고의 선택.
세컨홈! 세컨홈 추석잔치에 오세요!
<laughs> 궁시렁궁시렁. 덥다뇨. 내일의 더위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, 여러분.